남들보다 노력하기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. 어디까지나 기준은 자기 안에 있습니다. 그래서 내 나름대로 그 기준을 중심에 두고 내 한계를 살피며 조금씩 한계를 뛰어넘는 연습을 반복해 나갔습니다. 그렇게 하니 어느새 지금의 내 모습이 되어 있는 것을 깨달았습니다. 조금씩 거듭 노력 말고는 자기 자신을 뛰어넘을 방법이란 없습니다. 한 번에 높은 곳에 도달하려고 하면 지금 자기 수준과 차이가 너무 큰 나머지 끈기 있게 밀고 나갈 수 없습니다. 꾸준히 착실하게 나아갈 뿐입니다. 물론 나아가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기도 합니다. 때때로 후퇴할 수밖에 없는 시기도 있으니까요. 그래도 한번 하겠다고 결심했다면 자신을 믿고 계속 밀고 나아가야 합니다.